안녕하십니까. 저는 브이제이포 유보건입니다. 저는 오늘 시제에 대해서 발표하겠습니다. 시제에는 대과거, 과거, 현재, 미래가 있습니다. 예를 들, play를 예를 들면 현재에는 play, 미래에는 will play, 과거에는 played, 대과거에는 had played로 할 수 있습니다. 과거 완료에는 had 플러스 피피로 할 수 있고 현재 완료에는 have 플러스 pp, has 플러스 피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미래, 미래, 완- 미래 완료에는 will have 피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현재에는 불변의 진리, 속담, 격언 때 쓸 수 있습니다. 과거는 과거의 사건 때 쓸 수 있고 현재, 현재 미래형은 뭐뭐하고 있는 중이다입니다. 만드, 진행형은 am or is 플러스 ing입니다. 과거는 was, were ing입니다. 미래는 will be 플러스 ing입니다. 수동태는 be 플러스 피피이므로 예를 들어서 얘기하자면 I love you를 수동태로 바꾸면 you are loved by me로 얘기할 수 있습니다. 현재 완료는 과거 플러스 현재로 have, have 플러스 pp, has 플러스 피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I studied ten, ten English ten years ago. I study, I study English를 합치면 I have studied English for ten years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때 have studied는 현재 완료로 과거 플러스 현재가 됩니다. 현재 완료 수동태에서는 have 플러스 pp 플러스 be 피피로 have been 피피가 됩니다. 현재 진행형에서는 have pp 플러스 be ing로 have been ing가 됩니다. 미래 완료 진행 수동태에서는 will have pp, be ing, be 피피로 will have been, being 피피가 됩니다. 감사합니다.